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관련된 루머에 휩싸인 배우 김성령이 이십구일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자에 대해선 명예훼손 혐의로 조치할 예정이라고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김성령과 소속사 와이원 엔터테인먼트 법률대리인인 법무법인 지평은 이날 보도자료를 내고 최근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유포된 동영상에서 언급되는 정치인 후원 여배우는 김성령이 아님을 말씀드린다며 위 동영상에서 언급된 내용 역시 김성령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밝혔다. 이 같은 입장은 최근 한 유튜버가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란 제목의 방송을 하면서 김성령 이름이 오르내린 데 따른 것이다. 이 유튜버는 한동안 슬럼프를 겪던 여배우가 갑자기 다수 작품과 광고에 출연했다면서 이를 조 후보자가 도왔다고 주장했다. 법률대리인은 김성령을 동영상에서 언급된 정치인 후원 여배우와 관련지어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자에 대해선 명예훼손 등 혐의로 강력한 조치를 할 예정이라며 의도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행위가 있을 경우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배우 김성령 씨 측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관련된 루머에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이십구일 밝혔다. 김씨 소속사 와이원 엔터테인먼트의 법률 대리를 맡은 법무법인 지평은 이날 오전 입장문을 내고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동영상 플랫폼을 통해 유포된 동영상에서 언급된 정치인 후원 여배우는 김성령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린다고 밝혔다. 동영상에서 언급되는 내용 역시 김 씨와는 무관하다는 게 법무법인 측 설명이다. 이어 김성령을 동영상에서 언급된 정치인 후원 여배우와 관련지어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자에 대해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명예훼손 등 혐의로 강력한 조처를 할 예정이라며 의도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행위가 있을 경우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대응할 것이라는 점을 알려드린다고 설명했다. 앞서 지난 이십오일 한 유튜버는 유튜브를 통해 조 후보자가 여배우를 후원했다는 취지의 방송을 했다.
이 유튜버는 한동안 슬럼프를 겪던 여배우가 갑자기 다수 작품과 광고에 출연했다면서 이를 조 후보자가 도왔다고 주장했다. 이후 온라인에선 김성령이 이른바 조국 여배우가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다. 이에 대해 조 후보자 측도 이날 바로 입장을 내고 해당 유튜브 방송은 전혀 사실무근인 그야말로 허위 조작이므로 신속히 민형사상 모든 조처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오늘 연일 올라오는 샵조국 여배우. 이십오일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A씨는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그는 조국과 여배우 B씨가 연관된 명백한 증거가 있다면서 B씨가 슬럼프를 겪다가 갑자기 작품과 광고를 많이 찍기 시작했다. 믿어준 세력이 있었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A씨는 영상에서 여배우 B씨는 기혼으로 알려졌지만 사실상 이혼한 상태라며 나이가 조금 있지만 지금도 예쁘다. 정말 미인이시다라고 언급했다. 이어 B씨 전 남편은 조 후보자 동생 조권과 절친이고 사업적으로 연관돼 있다. 조권이 형이 여배우를 밀어줬다. 도움을 줬다고 이야기한 것이 내게도 들어왔다고 말했다. 그는 B씨가 슬럼프를 겪었지만 곧 여러 작품에 출연하고 씨에프도 다수 찍는 등 인기를 되찾은 배경에는 조 후보자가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조국과 여배우가 만난 적도 있다. 조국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여배우를 대동했다. 그것이 확실한 증거라고 전했다. 방송 이후 온라인상에서는 조국의 여배우에 대한 각종 추측들이 난무했고 그중 배우 김성령이 지목되기도 했다. 이에 김성령의 이혼 여부와 남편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증폭됐다. 김성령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남편 이기수 씨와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 연세대학교 체육학과 출신인 김성령의 남편 이기수 씨는 건축자재 회사인 K사의 임원으로 활동하다 현재는 아이스링크장을 운영 중이라고 알려졌다. 배우 김성령은 과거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세바퀴에 출연해 자신의 남편에 대해 언급한 바 있다.
당시 그는 저분은 부산 럭셔리였고 나는 덕소 럭셔리였다라며 김성령이 아들을 낳을 때마다 남편에게 일억씩 받기로 했었다라며 실제로 둘째 낳을 때는 좀 받았다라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한 바 있다. 김성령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 팬들이 성명서를 발표했다. 이십육 일 김성령의 팬들은 디씨인사이드 갤러리에 성명서를 내고 현재 김성령과 관련하여 사실과 다른 내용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어 팬의 한 사람으로서 심히 유감을 표한다라며 김성령은 언제나 타의 모범이 되는 여배우였기에 명예훼손과 인격 모독을 자제해달라라고 밝혔다. 지난 이십오 일 연예부 기자 출신 김용호 씨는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김용호 연예부장을 통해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 그는 영상에서 조국 후보자가 톱스타급 여배우를 후원했고 이 뒤에는 그의 동생이 있다라고 주장했다. 이어 여배우는 현재 기혼으로 알려졌지만 이혼한 상태며 상당한 재력가였던 전 남편은 조 후보자 동생의 절친이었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지인들과 모임에 조 후보자가 해당 여배우를 대동하고 나타났다고 설명했다. 이에 조국 후보자 측은 여배우를 밀어줬다는 취지의 주장에 대해 신속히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다. 김 씨는 조국이 밀었던 여배우라는 영상 이후 부산을 떠날 생각이었으나 파문이 예상보다 커져서 더 보충 취재를 하느라 부산에 남았다고 설명하면서 사람 만나느라 파장을 몰랐는데 이런저런 저에 대한 평가와 걱정이 있더라. 저는 좋게 보고 있다고 전했다. 이어 많은 분들이 반감기에 빠진 게 아닌가 걱정해 주는 분들이 있다면서 마음에 새기겠다고 설명했다. 반감기는 적이 첩자를 이용하여 적을 제압하는 계책으로 삼십육 개 가운데 하나이다. 적이 첩자를 포섭하여 아군의 첩자로 이용하거나 적이 첩자인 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며 거짓 정보를 흘려 적을 속이는 것을 말한다. 김 씨는 조국이 계획이 있듯 저에게도 계획이 있다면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그러면서 자기의 생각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생각만으로 무슨 말을 못하겠냐면서 직접 현장을 부딪혀보지 못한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는 현장의 목소리가 있다. 몸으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자신에 대한 비판을 우회적으로 꼬집었다. 김 씨는 청문회 끝나면 법무부 장관이 될 수도 있고 대선에 나갈 수도 있는 조 후보자와 싸우는 게 겁나는 일이다라며 정권의 실세와 싸워야 하니 저도 치열할 수밖에 없다. 여기가 승부처다. 여기서 밀리면 서로 미래가 없기 때문에 혼신의 힘을 다해 싸워야 할 시기다라고 설명했다. 팬들은 이 성명문을 통해 현재 김성령과 관련해 사실과 다른 내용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되고 있어 팬의 한 사람으로서 심히 유감을 표한다며 김성령은 언제나 성실하고 자기 일에 충실한 타의 모범이 되는 여배우였다는 사실을 강조한다고 말했다. 이어 부디 배우 김성령에 대한 명예훼손과 인격 모독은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린다고 당부했다. 한편 연예기자 출신 유튜버 김용호 씨는 최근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 라는 영상을 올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관련한 의혹을 제기했다. 김 씨는 이 영상에서 조국 후보자가 톱스타급 여성 배우를 후원했고 조 후보자의 동생이 연루돼 있다고 주장해 논란이 일었다. 일각에서는 김 씨가 언급한 배우가 김성령이라고 지목해 파문이 더욱 커졌다. 이에 대해 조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준비단은 사실무근이자 허위 조작이라며 민형사상 모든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다.